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사랑 일반 또 이제 두 번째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티비 보십니까? 어, 이제 광고 중에 이제 그랜저 광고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유기견, 나이 많은 유기견 다 꺼려하는 그런 개인데, 어, 데리고 와서 집에 와서 이제 한 식구처럼 잘 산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성공이라는 게 돈이, 돈의 문제가 아니고, 어, 그런 관점, 그 뭐 따뜻한 마음, 어, 마음의 여유, 뭐 이런 게 이제 새로운 성공의 정의다. 어, 그런 거 타는 사람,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뭐 그랜저를 탄다, 뭐 이런 광고죠. 돈 많이 버는 게 성공이 아니다라는 이제 성공의 정의를 재정의하는 이런 영상입니다. 자, 우리는 과연 어떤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? 우리의 사는 게 어떤 목적으로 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. 아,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인사말입니다. 인트로죠, 인트로. 여기서 사 절 말씀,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우리를, 우리 사람을 악한 세대에서 건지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주심으로써 예수님을 그 사명을, 예수, 예수님의 사명을 완수하셨다. 그래서 사명을 완수하심으로, 어, 우리 역사 이래 최대 성공한 사람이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사실 사명을 완수했다라는 것만큼 우리의 삶의 목적을, 어, 완수한 이런 사람은, 이런 인간은 없죠. 예. 매번, 어, 미흡한, 미흡한 결론으로 끝나는 게 사람입니다. 근데 이제 사명을 완수했다는 측면에서 이제 인간으로서 우리 주님이 성공하신, 음, 성공의 정의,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왜 사는지, 여러분 왜 대학 갑니까? 왜 대학 갑니까? 이 질문을 why를 다섯 번 하면 본질을 꿰뚫을 수 있습니다. 뭐 본질을 꿰뚫기 전에 이거 와, 왜 이거 두 번, 세 번 반복하다가는 주먹이 먼저, 예, 날아오겠지요. 어, 그런데 어, 여, 어, 워싱턴에 있는 토마스 제퍼슨 기념관의 외벽이 자꾸 이제 상하길래, 즉 왜 그럴까? 왜 이거 대리석이 빨리 부식하는가? 그랬더니 그 되게 강한 세제를 많이 쓴다. 그 왜 많이 쓰느냐 그랬더니 그 새가 똥을 싼다. 그 왜 새가 똥을 싸느냐? 새가 많아서. 왜 새가 많으냐? 그 새가 먹는 거미가 많아서. 그 왜 거미가 많느냐? 또 봤더니 나방이 많이 온다. 그 나방이 왜 많이 오냐? 그랬더니 이게 야경이 좋아서요. 저녁부터 불을 켜는데, 지금 보시는 대로 저녁부터 해 떨어지기 전부터 불을 켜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나방이 많이 꼬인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대학은 왜 갑니까? 예. 뭐 그런 한 네 번 다섯 번 가면 뭐 잘 살려고, 뭐, 뭐 잘 사는 거 왜 잘 삽니까? 뭐 그러다 보면은 참 의미를 잘 알 수가 없죠. 예. 이런 의미를 모르는 사람도 또 있었습니다. 고갱이라는 사람인데요. 이 제목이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우리는 누구며 또는 그래서 어디로 가는가. 저기 그림의 맨 왼쪽 그 귀퉁이에 보면 노란색으로 뭐 끌적끌적거려 놓은 게 있는데 저게 이제 불어로 저렇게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우리는 누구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고 이제 적어 놓은 게 저 제목입니다. 사람들은, 사람들은 왜 우리가 이 땅에 왔는지 그 사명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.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? 여러분들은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, 우리는요, 우리는 시상식에 수상자를 정 불러주고 그 사람한테 트로피를 전달해주는 소개자입니다. 소개자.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소개하는 그런 사람, 그런 미션을 받고 이 땅에 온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철저히 그분 뜻에 순종하여 사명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전파하는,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사명을 완수하는 우리 학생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말씀입니다. 진정한 성공은 네, 뭐 개를 살펴보는 것, 여러분 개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천국을 모르는 그 불쌍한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것이 우리의 진정한 사명입니다. 진정한 성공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성하는 것입니다. 본문 사, 사 절, 본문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. 오늘의 말씀인데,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. 아멘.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